사 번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통분하는 거예요. 자, 십사로 통분합니다. 자, 여기다가는 칠, 칠을 곱할 거예요. 칠 가로치고 오 엑스 플러스 일. 자, 여기 항에는 이를 곱할 건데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가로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자, 십사분의 이제 칠만 곱합니다. 칠, 오, 삼십오 엑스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를 곱합니다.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팔. 십사분의 동류항끼리 계산. 삼십오 하고요. 삼십오에다 육을 빼니까 이십육 엑스, 어, 이십구 엑스, 이십구 엑스 플러스 칠 플러스 팔 플러스 십오가 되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떨어뜨려 봅시다. 십사분의 이십구 엑스 플러스 십사분의 십오. 음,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얘도 하나로 통분해 볼게요. 팔, 오, 사십, 사십 여기다가 오를 곱하는 거예요. 그냥 오 바로 곱할게요. 오 곱합니다. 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 어, 여기다는 팔을 곱해요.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사십분의 요거 요거 마이너스 삼 엑스 요거 요거 마이너스 십이 얘는 마이너스 사십분의 삼 엑스 요거 요거 떨어뜨리는데요. 사로 나눠볼게요. 빼기 사로 나눠볼게요. 빼로 사, 사로 나눠주면 십, 사로 나눠주면 사, 삼십이, 삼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사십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십분의 삼. 자, 이제 또 통분 뭐로 해볼까요? 사, 삼, 십이, 십이로 하면 되겠네요. 십이로. 십이로 해주면은 여기다 삼을 곱해요. 삼 곱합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여기다가는 사를 곱해요. 십이가 되려면 사니까 사 곱해요. 사 곱하니까 사, 이, 팔 엑스. 사 곱해요. 마이너스 십이. 쭉. 여기는 육이에요. 육을 곱하는데 마이너스니까 여기다는 마이너스 육을 곱할 거예요. 여기다 육 곱해야지 십이가 되니까 여기다 육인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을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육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십. 십이분의 육까지 십일 엑스죠. 십일 엑스에다가 요거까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x. 좀 암산합시다. 자, 그럼 숫자 요거는 마이너스 십오, 요까지 마이너스 사십오가 되겠네요. 음, 떨어뜨려 볼게요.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십이분의 사십오. 삼으로 약분되죠. 삼, 사, 십이. 삼으로 약분해주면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절대 눈으로 보면 안 돼요. 뺏겨도 안 돼요. 정지해놓고 안 보고 얘가 나오는지 직접 풀어보는 겁니다.